공룡 하면 악어나 도마뱀과 같이 거칠거칠한 피부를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중국지질과학원 연구팀이 최근 호박 속에서 깃털이 달린 공룡의 꼬리를 발견했습니다. 공룡의 진화 과정을 밝힐 새로운 단서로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전남대 한국공룡연구센터 소장이자 지구환경과학부 허민 교수 연결해서 보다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최근 미얀마에서 이 보석이죠.
네,
호박이 굉장히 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앞서서 호박 속에서 깃털이 달린 공룡의 꼬리 그 화석을 발견했다 이런 내용을 전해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네, 네, 음, 네네. 여러분이 호박이라 한다면, 여러분 혹시 주라기 공원 영화 보셨죠? 거기 보면은 거기 그 노랗게 생긴 곳에 그 파리나 모기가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그, 어, 그 안에서 이제 보면은 이게 완전히 살아있는 그 화석들이 이제 그 아주, 아주 주 들어있는데 이걸 우리가 호박이라 합니다. 근데 이 호박은 이를테면 모기가 이제 소나무에 이제 앉혀 있다가 이것이 완전히 송진 이 가루가 몸체를 통째로 이제 에, 말아버려 가지고 된 아주 단단한 것인데 자연상에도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보통 망치로 두드려도 깨지지 않는 그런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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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발견된 곳은 이제 미얀마 쪽인데 미얀마의 그 보석 시장에서 리다 싱이라는 이제 연구원이 있는데 이 연구원 저하고도 공룡 발자국 연구 같이 한 학자입니다만은 어, 거기에서 이제 그, 그 호박 속에서 공룡 꼬리가 그리고 깃털이 달린 걸 발견했다는 아주, 아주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번이.
음.
음. 화면으로 보니까 이게 정말 털이 맞구나라는 게 느낌이 오는데 공룡에게 털이 있다는 것 상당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네. 네.
이게 실제로 공룡의 털로 추정되는 물질인 것 같은데 이번에 발견된 게 이게 처음인가요?
네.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통 이제 공룡 하면은 공룡이 새로 진화했다는 이런 이야기를 요즘 이제 최근에 아주 대단한 학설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어, 새의 조상은 시주새인데 이 시주새하고 공룡의 중간에 깃털 공룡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번에 발견된 건 이제 이런 깃털 공룡에서도 조금 더 최초의 모양인 직접 공룡의 꼬리에 털이 달렸다는 것이고, 이게 이번 발견은 상당히 그 새롭고 그리고 또 중요한, 그리고 이게 가장 처음으로 공룡에서 털이 발견된 중요한 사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게 걸어다니는 공룡의 꼬리에 붙어있던 털이 아니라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제 날아다니는 공룡의 깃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이럴 가능성은 없나요?
어, 네네, 아주 그 중요한 질문인데요. 사실 저희들이 이제 깃털 보면은, 깃털 보면 여러분이 보통 이제 뭐 비둘기나 이렇게 날아다니는 우리 새 같은 깃털 보면은 깃털 모양에서 하나의 돌기, 그 깃털이 그, 예, 깃털의 줄기가 있고 거기 줄기 위에 이제 돌기가 있습니다. 그 돌기 위에 이제 가시 모양에 다시 또 가시 나와 있어가지고 이 깃털 형성되고, 깃털 자체는 이제 비대칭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어요.
음.
근데 이번에 발견된 거는 그 모양이 아니고 이 그 깃털의 그 돌기, 아니 깃털에 줄기가 있는데 여기에 에, 가시하고 돌기가 동시에 같이 나와 튀어나왔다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은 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이번에 발견된 거는 아 그러면 공룡이 공룡이 갖고 있는 어, 이런 그 꼬리나 공룡의 몸체에서도 그러면 깃털을 달지 않았느냐, 털을 달지 않았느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그 이 공룡이 발견됨으로 해서 이 다시 이제 또 공룡이 깃털 공룡을 통해서 다시 새로 진화했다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단초를 제공하는 아주 중요한 발견이죠.
음. 네. 뭐 깃털의 형태를 봤을 때 그 깃털 달린 공룡이 실제로 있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다면 이 공룡이 멸종하기 전에 생존했을 때 털이 있는 공룡은 그 숫자를 봤을 때 대충 어느 정도 있었을 거로 추정이 가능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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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고요.
네.
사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지금 보통 우리가 공룡 그러면 지금까지 이런 깃털이 발견되기 전에는 우리 같은 파충류에 속하는 도마뱀이나 악어같이 그냥 토돌토돌한 돌기를 갖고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지금까지 공룡을 그렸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데 이제 점점 깃털 공룡이 발견되고 그래서 그렇다면은 얼마나 많은 종류의 공룡들이 깃털 달았을까? 여기에 대한 것이 이제 우리 앞으로 연구의 중심이 되겠죠.
음.
초점인데 그렇다고 해서 어, 공룡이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이 이제 우리 트라이아스기 주라기를 거치면서 그때까지는 일반적으로 파충류형의 공룡이 있었을 것인데 백악기로 올라오면서 이제 공룡이 진화가 되면서 그 중에서 일부 공룡, 육식의 일부 공룡이 이러한 깃털을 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공룡이 보통 일억 육천만 년 살아오면서 이 많은 것들이 깃털 달았던 건 아니고 일부 공룡이 이제 새로 진화된 과정에서 깃털 달지 않았느냐 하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육식 공룡이 이제 주로 지금 어 이런 새로 진화된 것을 말씀 주로 나오는데, 근데 조각류 같은 초식 공룡도 깃털을 달지 못했으라는 법은 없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직 지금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예, 털이 달린 동물이라 하더라도 단모종이 있고 장모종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이제 듬성듬성한 동물도 있고 빽빽한 동물도 있을 텐데 공룡에게 털이 달렸다면 어떤 모습 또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아, 네. 사실 정확한 건 저희들이 이제 잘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털 역할은 뭐 추위로부터 몸을 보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러한 깃털을 이용해 가지고 뭐 위장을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심지어는 우리 공자새 같이 짝짓기를 하기 위해서 어떤 유혹하는 이런 것도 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발견된 걸 보니까 공룡 꼬리뼈 일부인데 그 상부 쪽에는 색깔이 좀 달라요.
음.
어.
음.
약간 상부 쪽에는 약간 밤색 부분이 색깔이 나오고 그 아랫부분 하얀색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로 봐서 이제 공룡의 색깔도 좀 다양해되지 않았을까. 그렇다면은 초기에 처음에 공룡의 깃털 달고 깃털 달는 그런 공룡들이 점점 이제 색깔도 다양해지고 컬러풀해지고, 이번에 발견된 게 주로 이제 어린 공룡인데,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성장했을 때 성체는 좀 더 색깔이 굉장히 저 다양해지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음. 음.
어, 뭐 이, 이 역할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좀 더 더 연구를 많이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현재 지금, 에, 현재 학문적으로 봐서 그 공룡이라는 것이 이제 컬러풀한 것은 현재 우리가 지금 멜라닌 성분 같은 것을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이제 박물관에서도 어, 이런 공룡이 이를테면은 티라노사우루스가 꼬리 부분이나 아니면은 앞 다리 부분에 깃털을 달 수 있는 모양을 여러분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실제적으로 어, 과거에 티라노사우루스의 그 앞 대퇴부의 일부에서 깃털이 나왔다는 그 뼈의 흔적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번 공룡은 아주 작고 소형 그런 공룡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티라노사우루스의 큰 공룡도 어, 털을 달고 나왔을 가능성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의미가 크죠, 지금요.
음. 뭐 그냥 듣기에는 깃털 달린 공룡이 예전에 존재했었다 이런 내용이 좀 흥미롭고 신기하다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네.
네, 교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번에 발견 어떤 좀 학계에서 보-, 봤을 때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음.
설명해 주시죠.
네네. 이거 뭐 연구라는 건 끝이 없고 뭐 중요한 발견이 계속돼야 되겠지만은요.
네.
사실 이제 오늘 초점 결국은 공룡이란 그 하나의 그 이 과거의 생물체가 과연 이것이 완전히 멸절했느냐, 아니면은 새로의 지금의 현생의 새로의 진화되는 과정을 밟으면서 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결국은 이제 이런 연구도 앞으로 지속됨으로 해서 우리 그 진화사적인 연구를 계속 할 수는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여러분 보시기에 이제 공룡이 파충류인데, 그러면 이건 냉혈동물인데, 그러면 이거 조류는 지금 온혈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냉혈과 온혈 관계에서 공룡 과연 어느 부류에 속하느냐, 공룡이 일반적으로 도마뱀이나 악어같이 그런 그냥 파충류 분류할 것이냐, 아니면 공룡이라는 분류군을 새롭게 정립해야 되느냐, 이런 과정이 또 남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공룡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많이 안, 많지 않다는 것이고, 기적적으로 또 연구를 많이 해야 될 부분이 많다는 겁니다.
음.
특히 깃털 모양과 색상과 그 관계는 앞으로 공룡 연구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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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발견 이후에 이제 향후 공룡의 외형 또 진화에 대한 연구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어, 사실 공룡, 공룡 외형에 대한 것은 뭐, 뭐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뼈를 발견하면 뼈에 대한 그 구조는 나오지만 이렇게 이제 뭐 피부가 어떻다는 이런 외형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증거가 없었는데, 이제는 점점 이제 공룡의 모양이 좀 새롭게 되는 그런 외형 연구가 많이 나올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지금 우리 요즘 첨단 과학이 계속 늘어나면서 어, 이들을 분석하고 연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 기기에 의해서 새롭게 많이 이제 분석이 더 잘 되기 때문에 현생새하고 관계를 더 정밀히 말씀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어, 지금 심지어 이제 요즘 공룡을 좀 복제하는 것도 연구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공룡이 과연 우리 영화 주라기 공원에 나오듯이 어, 정말 이 공룡이 복제할 수 있을까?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물론 지금 이제 에, 맘모스는 지금 에, 그 빙하에 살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보존됐기 때문에 거기서 디엔에이 추출해서 지금은 일본에서 복제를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공룡은 이미 화석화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영화에서 보듯이 그 주라기 공원에서 있는 호박 속에서 모기에서 공룡 피를 뽑아낼 수 자체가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나 이런 조차도 지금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연구는 무궁무진할 것이고, 이런 진화에 대한 연구, 또 하나는 이제 그 방금 본 깃털에 대한 그 비행 능력, 과연 공룡이 털 달고 비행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능력에 대한, 대한 연구가 어, 지속되리라 믿습니다.
음, 음. 앞으로 이제 공룡 관련 영화나 다큐멘터리 제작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좀 깊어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제, 이제 또 새로운,
지금까지 전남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허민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